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봐라다이스입니다. 야, 아반떼 N, 아반떼 N, 아반떼 N. 새 차예요. 나오자마자 가지고 오신 거예요. 자, 안에 비닐도 안 뜯은 거. <laughs> 근데 앞에는 운전을 하셔야 되니까 뜯었어. 뜯어놓고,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이 차는 아반떼 N이라 알칸타라는 도어가 들어가 있어요. 근데 실내는 옵션을 안 넣으셨어요. 실내는 여기 보시면 요 콘솔하고 핸들하고 뭐 사이드, 기아 이렇게는 옵션이 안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거를 다 옵션을 저기에 이제 차주분이 사서 오신 거예요. 그거 좀 이제 같이 바꿔달라고. 그렇게 해서 요렇게 먼저 아반떼 N 한 것처럼 하늘색, 그 아반떼 하늘색 색깔 있잖아요. 그걸로 뒷도어까지 싹 해서 똑같이 할 거예요. 똑같이, 와, 씨. 불 들어오네. 똑같이 할 거고, 예, 보시면, 이렇게 해서 보면, 여기 이제 사이드, 알칸타라 사이드, 알칸타라 사이드랑 요 알칸타라 기아봉, 그다음에 알칸타라 콘솔, 요 세 가지도 같이 교체를 할 거예요. 아, 그렇게 해놓고 또 이게 또 작업을 저거까지 같이 해야 돼가지고, 이게 오늘 또 벌써 저녁 몇 시야? 저녁 6시가 넘었어요. 오늘 또 이거 여기서 자야 되는 사이즈가 또 나왔어요. 내일도 또 예약이 또 있는데 이게 좀 빠듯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뭐 그렇게 저기 하진 않지. 나 신경 쓰진 않지. 왜? 하다 보면 되는 거니까. 갑시다. 이 차는 봐라다이스와 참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자, 이제 기아봉을 뺄 거예요. 이건 어차피 이거를 알칸타라로 교체할 거고, 이 사이드도 알칸타라로 교체할 거고, 이 콘솔도 알칸타라로 교체할 거기 때문에 다 분리를 해야 돼요. 자, 보시면 요거는 쉬워요. 그냥 헤라로, 자, 여러분들 헤라로 탁탁 제껴주면은 이게 나와요. 알칸타라 저기 수동, 아반떼 N 수동은 헤라로 탁탁탁 쳐주면 이게 탁탁탁 빠진다고. 그걸 빼줘. 그 다음에 몰라, 나도 이거 그냥 이게 내가 알기로는 수동이잖아. 오토는 그냥 확 하면 빠진다고. 안에 이거 분명히 수동이라 이게 당기는 거잖아. 이렇게 당기는 거라 분명히 이 안에 구리스가 좀 있을 거라고. 내가 볼 때는 그렇다고. 꼭 그런 게 아니라 튀길까봐 그냥 이렇게 한번 빼갖고 튀길까봐 이렇게 갖고 구리스 뭐 이런 것 때문에 튀지 말라고 이렇게 해보면 뭐 빼가지고, 아우 씨, 아, 이거 자세가 안 나냐, 이렇게 자세가.
어우씨, 자세가 이렇게 안 나와. 어떻게 빼야 되지? 자세가, 씨, 차가 낮아가지고 이것도 자세가 이렇게 안 나와. 아우 씨, 됐다. 이렇게 하면 빠진다고요? 자세가 안 나가지고. 스프링이 없었나? 뭐 아무튼 이렇게 하면 빠져. 아, 스프링 요 안에 있네. 스프링 요 안에 있네. 자, 이렇게 빼요. 이렇게 빼놓고 이제 알칸타라로 교체를 하는 거야. 요거를 알칸타라 이런 거 다 안 들어있단 말이야. 이런 거 안 들어있고 다 빼서 알칸타라로 옮겨야 돼요. 그거 보여드릴게요 이제. 그리고 요거는 이제 나중에. 되게 쉬워요. 되게 쉬워. 근데 겁나서 못하는 거지.
내 손으로 wrapping하기 전에 인간들이 제일 많이 하는 말이 뭔지 아나?
자, 이제 보자. 지금 빼온 거야. 이거 빼온 거를 모르면은 그냥 비교해 보면 돼. 이거랑 비교해 보면은 알 거 아니야. 비교해 보면 아, 어떻게 생겼다, 이렇게 생겼다. 이제 알칸타라 기어 노브는 지가 알아서 떨어지네. 자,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이렇게 돼 있으면 이제 스프링하고, 아이씨, 여기 있다. 자, 이제 이렇게 다 돼 있단 말이야. 요건 이제 레자, 요건 알칸타라. 이 두 개를 딱 보고 모르면 그냥 이렇게 세워놓고 봐요. 아, 요게 이렇게 꼽혀 있네. 요게 이렇게 꼽혀 있네. 응? 요렇게 꼽혀 있네. 요런 거 봐. 끝에가 어디까지 와 있고, 대신 요거는 안 들어있잖아. 요거를 빼야 될 거야 아마. 요거랑 스프링, 이거 봐, 이 구리스가 이렇게 묻었단 말이야. 이거 안 묻혀놓을 수가 없지, 얘네들이. 무조건 묻혀놔야지. 요거는 잠깐 빼놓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빼야 되는데 아무것도 안 들었잖아. 요것만 들어가 있잖아. 자, 이제 요거를 빼야 돼. 요거를 톡 하면 빠져요. 나도 지금 <laughs> 이렇게 빨리 빠질 줄 몰랐네. 이렇게 팍 하면 빠져요. 자, 요 스프링, 구리스 묻은 스프링은 여기 안에다가 그대로 이렇게 그대로 넣어줘.
그다음에 요거 뺀 거 있죠? 뺀 거를 자, 이렇게 했지. 그냥 이렇게 탁 껴줘요. 껴주고 이거를 나중에 여기다 껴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아직은 끼면 안 되지. 왜냐면 작업을 다 하고 껴야지. 작업을 다 하고 이렇게 껴주면 되는 거지. 이거는 쉬워. 자, 이렇게 해서 한쪽으로 놓읍시다, 이거는. 자, 이제는 여기 콘솔. 여기 보시면 콘솔 있죠? 이 콘솔을 알칸타라로 바꿀 거예요. 자, 여기 이제 이게 알칸타라인데, 응? 요걸로 이제 바꿀 거라고. 이렇게. 어떻게 바꾸는지 잘 봐요. 한 번밖에 말 안 해. 가만 있어봐. 계속 돌려보면은 계속 말하는 거네. 자, 보면은 여기에 보면은 이게 빠지게 돼 있다고. 이게 빠지게 돼 있어. 이게 당기면 빠진다고. 이렇게. 응? 당기면 빠지죠. 그럼 뒤에 이제 답이 보여. 나사가 몇 개 안 박혀 있어. 이렇게 박혀 있다고. 요거를 풀어줘야 돼. 하나, 둘, 셋, 넷. 그럼 얘가 이렇게 <laughs> 서. 어? 왜 웃음이 나오지? 그냥 쓰는데? 얘가 쓴다고. 그러면 이렇게 빼서 <laughs> 이렇게 빼주면 돼요. 아무것도 아닌데 사람들은 못하는 거야. 쫄아가지고. 자, 이렇게 바꿔 꼈죠? 그러면 껴줘. 그리고 이렇게 죽여줘. 쓴 거를 죽여줘. 애국가 불러가지고 이렇게 죽여주라고. 자, 이렇게 해놓고 4개니까 딱 잡고 쓰니까, 자꾸만 쓰니까 하나만 딱 박아주면 돼요. 하나만 딱 박아주면 나머지 3개는 그냥 박아. 끝. 끝. 이렇게 교체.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이렇게 하는 거는 진짜 쉬운 건데, 진짜 좀 까다로운 거는 사이드지. 사이드. 아, 사이드가 좀 까다롭긴 해. 그리고 계속 하다 보니까 까다로운 건 모르겠네, 잘. 그냥 그렇게 해야 되는 줄만 알지. 그리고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해갖고 닫아주라고.
딱 맞춰가지고 맞춰서 이렇게 딱 맞았다 싶으면 탁, 탁, 탁. 그러면 알칸타라 콘솔 박스 교체 끝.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디테일하게 할 필요까진 없지 않느냐 말이야. 이렇게까지 할 필요까진 없다며 빨리 가고 싶다고 애원을 하지.
자, 이제는 사이드 스텝. 아, 사이드 스텝이란다. 사이드 브레이크 바꾸는 거. 이렇게 해서 요거를 빼줘야 된다고. 이렇게 들어만 줘도 돼. 보이기만 하면 되니까. 근데 안 보이잖아. 자, 이렇게 하면 살짝 들어주면 빠져요. 살짝 들어주면 빠져. 그 다음에 요 밑에가 10mm일 거야. 아, 요 밑에도 12mm였구나. 아, 나도 헷갈리네. 4개 있어요. 4개. 요걸 풀어줘. 3개. 이건 또 덮여져 있냐, 여기가. 됐다. 자, 이렇게 풀어준다고? 그러면, 아, 다 안 풀렸구나. 아이씨. 자, 4개. 12mm 4개. 여기는 12mm 검은색 3개. 이거 잊어버리면 큰일 나니까 잘 둬. 여기다 이렇게 잘 두고, 여기 빠진다고. 이렇게 빠져. 그럼 여기 이렇게 빼놨다가, 요 브레이크 요 두 개 보이죠? 두 개. 요 두 개가 사이드를 잡고 있는 거예요. 왼쪽 오른쪽. 그리고 요거 뒤에 걸려 있는 거 있죠? 걸려 있는 거를 빼줘. 걸려 있는 거를 이렇게 빼주면 이게 그대로 빠진다고. 그리고 여기 커넥터가 하나 있다고요. 여기 사이드에. 이거를 빼줘야 돼. 이 커넥터를.
눌러서 빼주면 이렇게 분리가 되는 거야. 이거는 잘 놨다가, 자, 이제 알칸타라로 교체를 해주고, 이 커넥터 있는 거 제대로 껴주고, 그 다음에 고정시킬 부분에 딱 갖다 놓고 고정을 시켜주면 돼. 자, 고정 4개, 2개. 좀 연장킷을 써야겠다. 너무 짧다. 자, 이렇게 해서 사이드니까 꽉꽉 조여줘야 돼. 자, 이렇게 4개를 다 박아줬으면은, 자, 이제 다 잘 당겨질 거야. 이제 사이드를 내려놓고, 내려놔야 뒤로 늘어나니까 내려놓고 여기다가 사이에다가 요걸 껴줘. 자, 이렇게 껴주는 거예요. 어떻게 껴주냐면, 이게 잘 빠지면은 잘 안 껴질 거야. 그러니까 요 가운데에 요 나사 보이죠? 요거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부르면 살짝 풀리면서 이게 느슨해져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느슨해졌으면은 다시 이제 조여놔야 돼. 원래 상태대로. 원래 상태대로 조여놔야 돼. 그리고 그럼 다 된 거야. 당겨보면 돼. 이렇게. 그쵸? 잘 먹지? 자, 그러면 이렇게 알칸타라 사이드로 바뀌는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자, 요거 풀어줬던 거 그대로 덮어야 돼. 그대로 덮어놓고 나사 여기 12mm 짜리로 다시 조여줘야 돼.
됐어. 이렇게 마무리 해주면 돼요. 그럼 이제 다 된 거잖아. 다 된 거야. 그러면 다시 이거 원상복귀 이렇게 넣어놓고 앞에 잘 껴졌나 확인하고, 잘 껴졌나 확인하고, 그 다음에 여기 딱 이렇게 껴주면 돼. 그럼 끝. 다 교체해 놓은 거예요 이제.
아주 물건이네 이거. 어?
Your love cuts me deeper than any dagger. Your love is sharper than any arrow. How could I ever love anyone else? Without you, life doesn't make any sense. I don't care about what they say. I don't care about what they think. Promise you love me forever and I'll forget them. Did you cast a spell on me? 'Cause I only have eyes for you. It's like the world doesn't exist when you're not with me. I don't remember life without you, without your love. Your love cuts me deeper than any dagger. Your love is sharper than any arrow. How could I ever love anyone else? Without you, life doesn't make any sense. I'll forget everything I know. I throw my opinions out of the window. Just tell me how to love you, that's all I need to know. Did you cause a spell on me? 'Cause my heart's only beating for you. I swear I can't breathe when you are not with me. I don't remember life without you, without your love. Your love cuts me deeper than any dagger. Your love is sharper than any arrow. How could I ever Love anyone else. Without you, life doesn't make any sense. Oh. Your love got me deeper than any dagger. Your love is sharper than any arrow. How could I ever love anyone else? Without you, life doesn't make any sense. No life without you.
몰랐으니까. 래핑할지 몰랐으니까. 알면 그랬겠나.
'Cause I'm really in love with you. When I'm looking pictures of you, I remember moments and my heart feels like new. You've been a big surprise. My soul now feels alive. And now I know the thrill to fall in love. 'Cause this is real love. I know it's real love. Now I know that we can fly to any distance, anytime. Real love, I'm feeling real love. In your arms I know I feel like home, and I'll never be alone. There's a beautiful day outside, if you know how to make it shine. You know that I'll be there for you. Because you're everything to me. I'm finally feeling free. All of what I dreamt, and now I find it next to me. I come to understand, this is what I want to share. And that's what happens when we fall in love. 'Cause this is real love. I know it's real love. Now I know that we can fly to any distance, anytime. Real love, I'm feeling real love. In your arms I know I feel like home, and I'll never be alone. If you're ever feeling blue and you think there's nothing you can do, call me, I'll be there for you. There's a beautiful day outside, if you know how to make it shine. You know that I'll be there for you. 'Cause I'm really in love with you. When I'm looking pictures of you, I remember moments and my heart feels like new. You've been a big surprise. My soul now feels alive. And now I know the thrill to fall. Now I know the To fall, and now I know the thrill to fall in love.
Never too early or late to start to rise up and shine. Every cloud has a silver lining. Wait for the sunshine. Every rainbow comes after it's been raining. Jumping the puddles and laugh. Go ahead and leave your head high. Nothing can keep you down. Go ahead and leave your head high. Give it just one more try. Your beautiful smile, your beautiful life are waiting for you to shine bright. It's never too early or late to start to rise up and shine. Your beautiful smile, your beautiful life are waiting for you to shine bright. It's never too early or late to start to rise up and shine. With every morning comes a new chance to start over. Every day is a treasure. Live in the present, 'cause that's all of you got. Each second is a blessing. Go ahead and keep your chin up. I think you are beautiful. Go ahead and keep your chin up. I think you're wonderful. Your beautiful smile, your beautiful life are waiting for you to shine bright. It's never too early or late to start to rise up and shine. Your beautiful smile, your beautiful life are waiting for you to shine bright. It's never too early or late to start to rise up and shine.